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조원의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는 기간입니다. 성금요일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오늘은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시간인데요. 십자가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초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시대에는 그 십자가의 의미가 분명히 달랐습니다. 며칠 전에 십자가에 대한 설교를 한번 했지만은 예수님 시대에는 십자가는 가장 수치스럽고 무서운 형틀이었고 사형의 도구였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특별히 십자가는 수치와 저주와 조롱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보면 외면하고 십자가를만 봐도 무서워하고 또 피하는 것이 당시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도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잠깐 지었죠. 그리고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졌다고 했을 때에 당시 재산도 많고 자신의 땅에서 굉장히 유력한 가문이었던 이 사람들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졌다고 하길래 가문 사람들이 그를 굉장히 수치스럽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다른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십자가는 수치스럽고 저주스러운 그리고 조롱의 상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여러분 본 것처럼 바로 십자가에 달려 지금 고통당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욕하고 수치를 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보게 됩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라고 하면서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네가 만약 할 수 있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삼십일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면서 막 조롱합니다. 네가 이스라엘을 구원한다 하지 않았느냐? 남은 구원시키고 정작 너 본인은 구원받지 못하는구나. 얼마나 조롱하고 비난합니까? 심지어는 예수님 양옆에 있는 여러분 함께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도 바로 예수를 조롱하고 나섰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렇듯 십자가는 당시의 저주와 공포와 수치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성금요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놀라운 역사적 사건 이후에 십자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수치와 저주와 조롱과 비난의 상징에서 이제는 영생과 영광과 구원의 상징으로 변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십자가는 옛사람을 새 사람으로 만드는 바로 변환점의 상징입니다. 단순하게 구성된 두 개의 막대 기둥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그리스도인의 자랑이자 바라볼, 바라볼 목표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그 뒤에 수많은 제자들과 사도 바울이 나는 십자가만 바라봅니다. 또 다른 서신서에서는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겠습니다. 나는 십자가만 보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십자가는 영광과 그리고 구원의 상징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토마스 아켐피스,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책을 쓴 토마스 아켐피스는 그 책 십일 장에서 이렇게 지적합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천국을 탐내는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위로를 바라는 사람은 많지만 그분과 함께 고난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그분과 함께 만찬 식탁에는 나아가려고 하지만 그분과 함께 금식하려고 하는 자는 적습니다. 누구나 다 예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고자 하나 그분을 위해서 고통을 함께 참으려고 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떡을 나누어 주는 그분을 따르는 사람은 많지만 그분의 고난의 잔을 마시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당시 영국 사회 그리고 유럽 사람들의 신앙심을 비판하는 글을 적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토마스 아 켐피스의 글이 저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보다 지금이 더 우리의 신앙이 약해지고 연약하고 그리고 쉽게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에게 자기 희생을 통해서만 승리할 수 있다는 원리를 가르쳐주는 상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광보다는 고난을, 이익보다는 희생을, 자랑보다는 겸손을, 그 십자가의 의미와 그 십자가의 모습을 우리도 실천하게 될 때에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바로 누구나 예수 믿는 자라면 그 사람들 가슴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십자가가 분명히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 십자가 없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십자가가 없어진 신앙인들이 많습니다. 십자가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십자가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조원교회 종탑에 십자가가 달려있는데요. 여러분, 건축물이나 조형물이 달렸다고 해서 그 교회가 십자가가 있는 교회가 아닙니다. 십자가가 있는 교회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의 정신이, 희생의 마음이, 그리고 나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겸손히 내려놓을 수 있는 그 마음이 바로 십자가가 있는 마음이요, 십자가가 있는 인생이요, 십자가가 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토마스 아 켐피스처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사실. 짊어지려 하지 아니하고 따라가려고 하고, 겸손히 무릎 꿇지 아니하고 자랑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내 이야기를 주장하기만 하고, 십자가의 정신이 다 사라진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은 아니겠는가.
신학자 루더포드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분명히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나중에 우리에게 행복으로, 기쁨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새에게는 날개가 무거운 것이나 그 날개 때문에 날아갑니다. 배에도 그 돛은 무거우나 그 돛 때문에 배는 빠르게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가 짐이 되고 고통스러운 것이 사실이지만 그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좋은 글입니까? 새의 날개, 여러분 독수리의 날개는 이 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 날개가 엄청나게 무거워서 몇십 킬로가 나갑니다. 그런데 그 날개짓을 할 때에 그 독수리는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새가 되는 것입니다. 배도 돛을 달아놓습니다. 그 무거운 돛을 달아놓는데 달 때는 힘들지만 그러나 그 돛이 바람을 타고 배를 밀어주면 배는 엄청난 속도로 달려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를 다시 짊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 없는 교인, 십자가 없는 목회자, 십자가 없는 교회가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무겁다고 안 지고 어렵다고 안 지고 힘들다고 내려놓는 그 십자가 아닙니다. 그 십자가가 우리를 천국에 가게 할 것이며 그 십자가가 우리를 열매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를 지며 십자가를 가슴에 품어 십자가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을 허락하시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머리로만 깨닫고 고개만 끄덕이는 그 십자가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이제는 우리의 삶 속에 그 십자가가 들어와 내 삶의 중심이 되며 내 신앙의 근간이 되며 하나님 그 십자가 있는 삶을 통하여서 천국과 구원과 아름다운 열매의 주인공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새의 날개가 무겁고 배의 돛이 무겁지만 그 무거운 것으로 인하여 멀리 날 수 있고 그리고 멀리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가 분명히 우리에게는 어렵고 수치스럽고 때로는 세상 사람들에게 부끄럽고 때로는 짊어지기 어렵고 때로는 어려운 아버지 하나님 큰 짐처럼 느껴지지만 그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가 천국 가며 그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가 열매 맺음을 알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십자가 없는 성도 아니라 십자가 있는 성도, 십자가가 있는 교회, 십자가가 있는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며 부활의 영광을 준비하며 온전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한없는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소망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